제가 이번에 콤당문 이전에 나오는 콤팩트 어문규정이라는 어마무시한 책을 개정을 하게 됐거든요.
약간, 아, 오.
이 책은 아마도 정말 신세계일 겁니다.
아, 진짜요?
한 번도 이 시중에 나오지 않았던데 시중에 나오지 않았던 그런 구성으로 제가 신박하게 한번 교재를 만들어 봤습니다.
들어와, 이런 거야? <laughs> 어, 아, 너무 좋다.
그래서 그 교재 설명과 함께 공부 팁까지. 참고로 문법에서 다 갈리는 거 아시죠?
아, 그렇죠.
어, 문법에서 보통 이 합격의 당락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요. 자, 그럼 오늘의 주제는 바로 문법입니다.
뿜빠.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있는데요. 요거 조금 더 우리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거 좀 특이하죠?
어떤 거?
이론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대표 역공기출이라고 나와 있죠? 대표적으로 요 이론에서 특히 나오는 그런 문제를 뽑아서 처음에 개관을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들어가기 전에 저랑 같이 풀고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이론 파트에서는 이런 유형이 나오는구나.
그렇지.
아, 이 이론 파트에서는 특히 문법 예시가 중요하구나. 이거 완전 최빈출이구나. 요걸 여러분들한테 첫인상으로 보여드리고 가기 때문에요. 훨씬 더 머릿속에 잘 남는다는 겁니다.
맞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다 썼죠?
맞아요.
언제나 잊지 말자. 문제 푸는 머신이 되어야 한다. 여러분들 이 합격이라는 것은요, 굉장히 단순하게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문제를 많이 맞히시는 분이 합격합니다.
그렇죠. 당연히 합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참 거짓, 이 번 참 거짓.
맞아요.
요거를 이제 잘 판별하시는 분들이 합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항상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론보다 더 중요한 거 문제풀이입니다. 자, 그래서 문제풀이 관련된 섹션을 제가 넣어놨고요. 자, 이거는 정말 없었을 거예요. 시중에 한 번도 나오지 않은 그런 섹션인데요. 자, 여기 뭐라고 써있죠? 가영쌤?
떠먹여주는 출조포.
그렇죠.
어,
출조포라는 건 출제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 를 출조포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떠먹여주는 이 들어가 있죠.
그렇지. 어,
이게 사실은 어문 규정의 특성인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법조항 같은 거라서 어려워요. 그리고 너무 불친절해요. 그래서 이제 어문 규정을 혼자 공부하기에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어려운 어문 규정을 어떻게 하면 쉽게 알려줄 수 있을까?
음,
어떻게 하면 뇌리 확 박혀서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이제 이 섹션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일단 조항이 들어가는 건 여느 교재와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아래를 보게 되면 출조포가 들어있어요.
오, 외우는 팁 같은 거라.
그럼요. 외우는 팁을 제가 드려놓고요.
아,
또 여기에 생략되어 있는 그런 과정들이 출조포에 다 들어가 있고요.
음, 음, 음.
되게 어렵거든요. 이 서술이 되게 애매하게 되어 있으면 그걸 조금 더 확실하게 풀었습니다.
아,
어, 그래서 여기 나오는 요 빈칸들은 다 뭐다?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아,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문법 예시들의 특히 많이 나오는 예시들의 빈칸을 뚫어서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하나씩 채우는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음.
그래서 붙임 일, 이 여기 부분에서도 특히 여기 되게 많잖아요. 요 중에서 꼭 외워야 되는 거 두 개를 딱 짚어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정말 방대한 이 문법에서도 사실 나오는 게 정해져 있고 반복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전부 다 분석을 해서 이렇게 섹션으로 만들게 됐습니다.
그렇죠. 정해져 있죠. 그렇죠.
아마도 지금도 우리 역공이들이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는데요.
기다리고 있겠다.
아마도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에 나오게 될 것 같아요.
기다리고 있겠다.
자, 그럼 넘어가 볼게요.
아,
자, 근데 오엑스가 있는데 요거 하느라 죽을 뻔했어요.
아.
여러분, 요거는 이제 출초포 뒤에 들어가게 되는 섹션으로 오엑스 문제를 제가 다 넣어놨습니다.
오.
여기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요, 전부 다 한 번쯤은 기출에서 나왔던 것들이에요. 기출에서 나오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기출에 나온 것들 전부 다 틀린 거 맞는 거, 이런 것들 제가 다 나열을 해서 여러분들이 본인이 공부한 이론을 점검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넣어놨어요.
우리 박문각 국어 교수님 너무 멋있는 거 아닙니까?
음. 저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 너무 자랑스러워.
<laughs> 네.
나 진짜 칭찬, 칭찬해. 너무 대단. 나 진짜 이거 대박감이야.
그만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가영쌤도 음.
어, 진짜 너무, 너무 자랑스러워. 아니, 이런, 아니, 이런 학원에서 진짜 안 올 수가 없지.
그쵸. 이거 진짜 다 하나하나 어, 분석해서, 네.
국어가 진짜 너무 하나하나 정성이 너무 들어갔어.
그리고 이것도 이제 장난칠 수 있는 거를 옆에다가 써놓은 거거든요.
진짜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정답 패턴, 오답 패턴 이거 구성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진짜 너무 어 그러니까.
그렇죠. 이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훈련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아 진짜 아니에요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문제 푸는 기계가 되자.
문제 푸는 기계가 되자. 그리고 이 기출 문제 중에서도 제가 맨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수업 때 이 기출은 제가 애정하는 문제예요. 최빈출, 노다지예요. 노다지.
아 진짜로?
출제자들이 좋아하는 노다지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런 문제들을 끝에다가 넣어놓은 겁니다.
아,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애정하는, 제가 가장 애정하고 출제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노다지, 노다지 문제들만 제가 많이 넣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최빈출, 중간 빈출, 그 다음 난이도 조절용으로 점점 외연을 넓혀가는 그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 되죠.
이번에 이제 그 합격자분이 혜선쌤이 이제 공부 방법을 제시를 해줬을 때 정말 최빈출에서 중간 빈출, 그 다음 빈출, 그 다음 난이도 조절용으로 점점 외연을 넓혀가는 공부를 하라고 했는데 이게 맞았다라고.
맞아요. 이게 나선형 공부법이죠.
그렇죠. 나선형 공부법으로 최빈출을 먼저 배우시고 그 다음이 중간 빈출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제가 넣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셔야 돼 진짜. 정말. 아 확장.
확장될 수 있도록.
음.
이제 이렇게 최빈출 기출 여러분 요거 하시고요. 십일, 십이월 그대로 기출 시즌 들어가면 기출 문제 풀 때 사실 틀린 거 많으면은 마상이잖아요. 근데 이거 미리 하고 가면 기출 문제 풀 때 그렇죠.
안 틀리겠어.
동그라미도 많아지기 때문에 오답의 양이 어떻게 되죠? 확 줄게 됩니다.
줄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쵸, 예습하고 복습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에너지, 시간을 줄이게 되면서 다른 과목에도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부담도 줄고.
많이 많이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좋죠.